폭싹 속았수다의 영어 제목, 저라면 어떻게 지었을까요? 공식 영어 제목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하고 과연 좋은 제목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일단 공식 영어 제목이 원래 있던 속담에 제주 한 방울을 넣은 거니까 저도 원래 있는 영어 표현을 살짝 비틀어서 제주스럽게 바꿔볼게요. 세 가지 준비했어요. Let's dive in! 첫 번째, seize the day. 원래 표현은 seize the day. 발음이 똑같죠? 오늘을 잡아라 이런 뜻이에요. 즉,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현재에 집중하면서 지금을 소중히 여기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면서 오늘을 살아라. 라틴어로는 carpe diem. 바다 제목에 들어가 줘야지. 엄마가 목숨 걸고 해녀 일을 해서 딸을 먹여 살린 그곳. 한 남자가 자신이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뛰어든 그곳. 배 아파 낳은 자식이 생을 마감한 그곳. 바다. Seize the day. 그래서 제목에 tangerines, 귤을 넣는 것보다는 바다를 살리는 게 어떨까 싶었어요. 의미적으로도 애순이가 미래를 걱정해서 팔자를 피려고 했다면 학씨 아저씨랑 결혼을 했겠지만 현재 사랑하는 사람에 집중해서 행복을 펼쳐나가잖아요. Seize the day라는 표현이랑도 어울리죠. 두 번째, island hopping. 원래는 island hopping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island 섬, hop, 깡총 뛰다. 이 섬에서 저 섬으로 이렇게 넘어다니면서 섬들을 여행하는 걸 island hopping 한다라고 해요. 근데 드라마에서는 섬들을 hopping 하지 않고 섬에서 hoping 하죠. 뭔가 소망이 넘치잖아요. 애순이의 시인이 되겠다는 소망, 사랑하는 남자와 행복하게 살겠다는 소망, 자식 농사 잘하겠다는 소망, 또 금명이가 서울 갔을 때 도둑으로 누명 쓰는 시련이 찾아오고 예비 시어머니한테 막 타박을 받아도 결코 꺾이지 않는 희망의 이야기. Island hopping. 세 번째, current situation. 이 말 자체로 중의적인 뜻이 있어요. Current, 현재라는 뜻도 있지만 물의 흐름, 해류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current situation 하면 현재 상황도 되지만 해류 상황도 되는 거죠. 바다에 사는 사람들의 현재 상황이 펼쳐지는 드라마 current situation. 자, 이렇게 저는 귤이 아니라 바다에 초점을 맞춰서 작명을 해봤습니다. Seize the day, island hopping, current situation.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투표해주세요.
영어는 역시 Aran English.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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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아란 닷 컴.